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행위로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며 손해배상을 청구한 시민 1,030명이 윤 전 대통령 예금에 대해 가압류를 신청했습니다. 이들을 대표하는 김한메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대표는 오늘 서울중앙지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1인당 50만 원의 손해배상액을 담보하기 위해 윤 전 대통령 명의 예금 중 5억 1,500만 원에 대한 가압류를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20일 서울중앙지법에 윤 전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을 지낸 2019년부터 6년간 불법 행위를 저질렀다며 정신적 피해를 배상하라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 민사소송을 회피하기 위해서 집행을 면탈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리는 차원에서 유일한 재산인 6억 6천을 빼돌릴 염려가 있어서 저희가 신속하게.
가압류는 채무자가 재산을 은폐하거나 매각하지 못하도록 임시로 압류하는 법원 처분입니다. 강제집행에 대비해 재산을 보존하기 위해 채권자가 신청할 수 있는데 오늘 신청 과정에서 법원 앞에서 집회를 벌이는 윤 전 대통령 지지자와 일부 충돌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대해서 저희가 통장 가압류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지난달 시민 12,225명은 법원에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상대로 1인당 10만 원의 위자료를 청구하는 손해배상 소송을 걸었고 7월에는 서울중앙지법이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정신적 손해를 입었다는 시민 104명의 주장을 받아들여 이들에게 10만 원씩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후 윤 전 대통령 등을 상대로 계엄 선포의 책임을 묻는 유사 소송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